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농부는 씨를 딱 들면 설레임이 있습니다. 왜? 씨가 심기워져서 성장해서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씨를 보면서 심기워져서 이삭을 보는 거예요. 그게 농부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능력입니다. 또 건축가도 설계를 보고 그 건축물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그런 분이 있어요. 그 설계를 볼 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 찬양대를 보든지 주일 학생들을 보면 저 찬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 젊은 아이들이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지를 영적으로 보고 미래를 보는 눈으로 보면 정말 희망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거울 앞에서 자신 있는 사람이라면 미인이랍니다. 그래 미인들이라도 거울 앞에 서면 자기의 어느 한 부분을 보면서 위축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을 오랫동안 믿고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알아가다 보면 하나님 앞에 있고 성경 앞에 서면 점점 작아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기는 작아지고 하나님의 은혜만 점점 커져요. 그래서 누가 뭐라 그러면 또 칭찬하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자신도 모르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성경에 보면 박해자가 예수님 만난 후에 사도가 돼서 이곳저곳에 복음을 전했던 분이 그가 장성하고 사역이 끝나갈 무렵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고 얘기를 하죠. 자신을 보니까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자기 몸이 신앙생활 하는데 많이 방해가 돼요. 마음은 기도하고 있고 하고 싶고 마음은 열심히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그 사람은 후패하나 속 사람은 날마다 새롭도다 해요. 그러니까 육체가 신앙생활 하는데 많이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도 그 고민하고 저도 고민하고 또 선지자들도 사도들도 고민했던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했어요. 밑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바로 그가 말하기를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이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구주다. 할렐루야. 그건 모든 사람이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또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40일 금식하셨고 또 금식한 후에 공생애 들어가면서 제자들을 불러 모았어요. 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당시에 지식 있는 사람이나 부자나 권력 있는 사람을 제자로 삼지 않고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제자들을 대수로 주로 불렀어요. 그리고 그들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너는 비판받지 마. 너는 헤아림을 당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에서 교훈하기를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마라. 사랑하는 제자들아, 사랑하는 성도들아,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고 너희가 헤아림을 받지 않으려면 헤아리지 마라. 비판을 한 그대로 너희가 비판을 받고 헤아림을 한 그대로 헤아림을 받는다. 미움을 심으면 미움이 나고 사랑을 심으면 사랑이 난다. 그런 원리를 쭉 가르쳐 줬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너무 비판이 난무하잖아요. 그냥 막 비판하잖아요. 여러분, 비판하는 것을 보면서 살아가노라면 꼭 가시와 엉겅퀴가 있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아요. 편하지가 않아요. 육체가 아픈 것처럼 비판하는 사람들 속에 있으면 마음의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마라, 헤아리지 마라 그랬는데 이 세상은 비판과 헤아림으로 늘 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비판하는 사람보다도 비판받는 사람보다도 비판하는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일 수 있다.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고 그 헤롯의 생일날에 거기에서 목이 잘려져서 한 여인의 춘갑으로 소반에 담겨져서 순교를 하는데, 목을 치는 사람보다 목을 침을 받는 사람이 더 의인이란 말이에요. 눈에 들보가 가지고 있으면서 그거 가지고 남의 눈에, 자기는 들보면서 남의 눈에 티를 지적하면서 정죄하는 거예요. 자신의 성찰 없이 상대만을 공격한다면 그건 어리석은 것이고 주님의 책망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4절에 보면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보라, 같이 봅니다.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라는 얘기를 하죠. 여러분, 남의 죄 간섭하는 그가 더 죄인이면서 어떤 곳을 정죄하는 그가 보면 자기 가정도 엄청 나쁘게 만들어 놔놓고 양심의 하인을 맞아가지고 자기 상실하면서 거짓말하고 하는 사람들도 세상에 종종 있어요. 그들을 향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기가 성찰이 되게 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자기를 단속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보면 바울의 삶을 보면 이렇습니다. 같이 볼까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바울 사도는 열심히 일을 하면서 늘 자기를 쳐 복종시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육체도 오래되면 늙고 병들고 때로는 뼛속이 비어서 골다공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도 보면은 직분을 받아서 오랜 시간 걸리고 연세가 들어가면 계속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골다공증이 걸리는 거예요. 단단하지가 않아요. 그만 조금만 충격을 줘도 그냥 부러져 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도 목회 40년 아니에요. 나도 혹시 영적으로 이렇게 골다공증이 걸려서 이름만 목회자로 가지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 다시 시작해야 될 텐데 내가 전하고 버림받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보면 형체는 있는데 그 속에 신앙인이 가지고 있는 의분이나 분별력이나 진리가 없을 수가 있으니 오늘 이 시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영적인 골다공증이 걸리지 않는다. 그러려면 어떻게 운동해야 된다, 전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여러분, 그런 말을 가끔 들어보지요. 소금산에 가서 소금을 캐러 갔다가 그 딱딱한 곳에 붙어있는 소금은 캐서 바구니에 담고 오면 소금인데, 그러다가 그 소금 바위에서 떨어져 가지고 비바람 눈서리를 다 맞고 견딘 그 소금 덩어리, 그거를 들으면 가뿐하다는 거예요. 가뿐하다. 왜 그럴까요? 큰 산 소금 덩어리에서 벗어나가지고 비를 맞고 하다가 보니까 소금의 성분이 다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니 그것은 모래만도 못한 거예요. 발로 밟아버리면 북석해버려요. 우리도 소금, 주님이 우리 보고 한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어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럼 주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러죠. 소금이라. 너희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가 세상을 밝혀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알 수 없는 거예요.
헤롯도 할 수 없고 빌라도도 할 수 없고 바리새인도 할 수 없고 그 당시에 지식인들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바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세상의 소금이고 빛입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바꿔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중요한 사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안 된다. 왜 세상에서 자꾸 밟힐까요? 맛을 잃어서 그래요. 교회까지라도 세상에 민물이 많이 들어와서 그만 소금 성분이 없어져 버려요. 또 너무 세상에 깊이 들어가 있다가 보니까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금 성분이 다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냄새도 나지 않고 분별력도 없고 기준도 없고 대수가 따라가면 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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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수 따라. 세상의 여론과 인기에 붙들려서 늘 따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맛 이런 소금기가 없기 때문에, 분별하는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자꾸 휘둘리는 거예요. 누구를 사랑해야 되지, 누구를 따라가야 되는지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있어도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부자는 자기대로 잘 살게 하고 가난한 사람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손 내밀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든 사람을 대할 때 기도하는 사람을 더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더 사랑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6장 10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 기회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고 나아가면 그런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 주님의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 한번 같이 볼까요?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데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싸움을 걸어온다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음부의 권세가 싸움을 걸어오는데 싸움을 걸어오는 음부의 권세에 의해서 말씀 위에 선 교회는 지지 않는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마찬가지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그럴 때 그런 원수가 싸움을 걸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7장 25절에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라 라고 얘기를 하지요. 표면적으로 같이 보이나 기초에 따라서 그 집에 환난을 이기는 거나 못 이기는 거, 그게 달려있는 거죠. 주추를 반석 위에 놓는 그런 대한민국과 여러분 가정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잘 믿으면요, 열심히 삽니다. 성경에 보세요. 5달란트 준 사람이 있고 2달란트 준 사람이 있고 1달란트 주는 거예요. 다 1달란트씩 준 거 아니에요. 기능대로 능력대로 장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소신껏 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회는 보면 발전합니다. 발전합니다. 이번 체육대회 때 달리기 하는 걸 제가 보고 봤어요. 봤더니 청년들도 그렇고 여전도회 어떤 분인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긴 봤어요. 열심히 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아, 저 사람은 계주 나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손을 딱 잡고 이렇게 뛰는 거예요. 먼저 뛴 사람들은 자유롭게 뛰는 겁니다. 실력껏. 두 번째는 평등이에요. 평등. 평등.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평등은 자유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답답함을 주는 거예요. 인재를 발목 잡아요.
자유, 또 평등은 자유를 보면서 너무 차이가 지면 우리 열등의식 생겨. 같이 잘 살아야 되지. 어떻게 같이 잘 살아요? 같이 못 사는 거지요. 같이 손잡고 뛰는데 같이 잘 뛸 수 있어요? 못 뛰는 사람한테 맞춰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교육도 우리 그런 걸 잘 생각해야 돼요. 특별히 공부 잘하는 사람 모여서 공부시키는 그런 학교를 뭐 없앤다, 뭐 한다, 뭐 종교단체에서 하는 거 없앤다. 이건 다 평등한. 그렇게 하다가 보면 거지됩니다. 북한이 평등하다가 거지됩니다. 또 이런 게 설교가 밖에 나가면요, 나중에 통일되면 너 우리 보고 거지라고 그랬지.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할렐루야. 잘 생각해야 돼요. 평등과 자유. 그럼 우리는 뭘 요구하면 자유를 요구하는 거예요. 은사대로 하는 거예요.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은 해라. 열심히 공부시켜. 세계가 지금 막 경주를 하는데 우리끼리 손잡고 뛰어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나무는 열매를 보고 하듯이 그 모든 사상의 결말을 여러분이 보고 계시잖아요. 기독교 국가가 복지도 잘 돼 있고 희망차고 그렇게 되는데, 그거 우리 대한민국에도 자자손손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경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은 모래 위에 지은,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지혜 어리석은 사람 같다. 비가 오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짐이 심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조금 전에 얘기를 했잖아요. 소금 덩어리가 사해 밖에 버려 있을 때는 다 세속에 의해서 식혀가 버려요. 맛이 없다. 여러분은 혹시 어떻습니까? 너무 사회생활을 한다고 교회에서 들은 설교가 그동안 기도했던 체험했던 게 다 살아났다면 무늬만 그리지 않은 거예요. 골다공증으로 다 비어있어요. 조금만 누가 건드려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오늘 이 시간에 소금 성분을 꽉 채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번에 기도하다가 이런 것을 느꼈어요. 한 3, 4년 전에 우리 성도들이 미래를 보잖아요. 목사님이 예배당 건축한 후에 정리도 되지 않았는데 나이가 정년 나이가 됐다고 그만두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 염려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4, 5년 전에 그랬잖아요. 목사님, 예배당 지은 후에 5년만 더 연장해가지고 근무해 줄 수 없습니까? 목회할 수 없습니까? 그럴 때 저는 그랬잖아요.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저는 4, 5년간 고민했어요. 왜냐하면 세상도 바라보고 총회도 바라보고 다 보니까 그렇게 해버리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오는 압력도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기도하다가 생각을 하기를, 그래, 주님만 보자, 성도들만 보자, 교회만 보자, 이렇게 생각해서 어제 우리 파티하는 장소에서 제가 그 안을 받아들여서 5년간 지금처럼 열심히 목회하고 하겠습니다. 결단을 내렸더니 우리 성도들이 엄청 환영을 했는데, 여하튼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면 생각이 한 가지, 종은 주인만 바라보면 되는데 자꾸 옆에 사람들을 바라보고 여론을 생각하다 보니까 위선 떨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공동회에서 정중하게 요구한 한두 가지 정도를 수용을 해서 이제 오늘부터 더 열심히 우리 교회가 승리하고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갑니다. 열매를 보면 안다. 오늘 여러분 삶의 언저리에 나타난 열매가 뭡니까? 여러분 가정생활 했을 때에 나타나는 열매가 뭡니까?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우리 이 지역에서 지도자를 뽑는데도 보면은 대한민국의 열매를 한번 보세요. 그 사람이 누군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머물렀던 곳에 나타나는 현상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보고 여러분이 결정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또는 이 지역은 우리 성도들로 인하여 방향이 잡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 말씀대로 살면 승리한다. 믿습니까? 이 승리함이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